아, 얼른 자.
싶다.
엄마 이거 읽을 테니까 이제 얼른 자. 코 자, 눈 감어. 눈 감어.
나 눈 안 감아지는데.
시편 일 편. 참된 행복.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리에.
지금 아, 이거 돌고 싶어.
그러면 평소에 안 잘 자는 시간 아닐 때 갖고 와. 지금 잘 시간이야. 누워. 눈 감아.
나 눈 안 감아지요.
그럼 눈 뜨고 자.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 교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고 오로지 주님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밤낮으로 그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이다.
잠도 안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함 같으니 하는 모든 일이 다 잘 될 것이다. 그러나 악인은 그렇지 않으니 한낮 바람에 날아가 버리는 쭉정이와 같다. 나쁜 사람은 바람에 휙 날아가 버리는 쭉정이 같다고 하셨어. 그러므로 나쁜 사람은 심판을 받을 때 몸을 못 가누지도 못하고 죄인은 의인들의 모임에 참여할 수 없다. 그렇다. 의인의 길은 하나님께서 인정하시지만 악인의 길은 망할 것이다. 우린, 의인, 우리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입고 하나님을 향해서 믿음을 지키는 의인의 삶을 살아가는 거야. 알았지? 살다 보면 아까 말했지만 그렇게 팡팡이 같이 막 괴롭히고 그런 어떤 악인들이 반드시 있어. 그럴 때마다 그래도 아까 그 얼룩이가 어떻게 했어? 또 긍휼을 베풀었지. 그치? 그렇게 서로서로 이제 살아가는 법을 배우는 거야. 그런 중에도 발길질 하지 마. 혼난다. 이제 빨리 자. 자는 거야. 엄마가 한 십 장까지 읽으면 너는 잠이 올 거야. 누워서 이제 듣고 자.
그렇게 해도 난 잠 안 와.
그러면 계속 들어, 말씀을. 이 장. 어찌하여 뭇 나라가 술렁거리며 어찌하여 뭇 민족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어찌하여 세상의 임금들이 전선을 펼치고 어찌하여 통치자들이 음모를 함께 꾸며서 주님을 거역하고 주님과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이를 거역하면서 이르기를 이 족쇄를 벗어던지자, 이 사슬을 끊어버리자 하는가? 하늘 보좌에 앉으신 이가 웃으신다. 내 주님께서 그들을 비웃으신다. 마침내 주님께서 분을 내고 진노하셔서, 하나님도 이제 화를 내시고 아주 폭발을 하시는 거야. 그들에게 아주 외치고 호령하시고 소리를 크게 지르시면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의 거룩한 산 시온산에 나의 왕을 세웠다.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지 않는 자들은 다 하나님의 진노를 입게 되는 거야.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이셔. 아버지 하나님의 또 아들이시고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셔. 그 사실을 꼭 기억해. 자, 나 이제 주님께서 내리신 칙령을 선포한다. 주님께서 나에게 이르시기를 너는 내 아들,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 내게 청하여라. 뭇 나라를 유산으로 주겠다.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너의 소유가 되게 하겠다. 내가 그들을 철퇴로 부수며 질그릇 부수듯이 부술 것이다 하셨다.
그러므로 이제 왕들아, 지혜롭게 행동하여라. 세상의 통치자들아, 경고하는 이 말을 받아들여라. 두려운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고 떨리는 마음으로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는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어라. 그렇지 않으면 그가 진노하실 것이니 너희가 걸어가는 그 길에 망할 것이다. 그의 진노하심이 지체 없이 너희에게 이를 것이다. 그러나 주께로 피하는 모든 사람들은 복을 받을 것이다. 삼 장 이른 아침의 기도. 다윗이 아들 압살롬에게 쫓길 때에 지은 시. 하, 주님, 나를 대적하는 자들이 어찌 이렇게도 많습니까? 나를 치려고 일어서는 자들이 어찌 이렇게도 많습니까? 나를 빗대어 야, 하나님도 너를 돕지 않는구나 이렇게 놀리고 빈정대는 자들이 나를 둘러싸서 어쩜 이렇게 많습니까? 그러나 주님, 주님은 나를 에워싸시는 방패가 되어주십니다. 하나님, 주님은 나의 영광이십니다. 주님, 주님께서는 엎드러진 나의 머리를 드시고 나의 머리를 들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내가 주님을 바라보며 소리 높여 부르짖을 때 주님께서는 그 거룩한 산에서 응답하여 주십니다. 뭐 하는 거야 지금? 왜 그래? 뭐 하는 거야?
나도 그거 보고 싶어.
그래, 얼른 누워. 지금은 들으면서 이제 자는 거야. 내가 누워서 곤하게 잠들어도 또다시 깨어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붙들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나를 대적해서 사방에 진을 친 자들이 이렇게 천만 대군이라 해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주님, 일어나십시오. 나의 하나님, 저를, 이 몸을 구원해 주십시오. 아, 주님께서 내 모든 원수들의 뺨을 치시고 악인들의 이를 부러뜨리셨습니다. 구원은 주께만 있습니다. 주님의 이 백성에게 복을 내려주십시오. 셀라. 사 장 저녁 기도. 아침에도 기도하고 저녁에도 기도하는 거야. 저녁 기도. 지휘자를 따라 현악기에 맞추어 부르는 다윗의 노래. 이게 현악기, 악기가 이 스트링들 악기들이 얼마나 아름다웠을까? 그 오케스트라 생각해봐. 그게 지금도 이렇게, 이게 지금 현대에만 이 악기가 있는 게 아니야. 그때에도 너무 아름다운 이 오케스트라가 그 시절에 또 있었던 거야. 그거에 맞게 이 내용으로 찬양을 한 거지. 사 장. 의로우신 나의 하나님, 내가 부르짖을 때 응답해 주십시오. 그 오케스트라의 찬양의 아름다운 음율, 음색에 이 내용이 흐르는 거야. 내가 부르짖을 때 응답해 주십시오. 내가 곤궁에 빠졌을 때 나를 막다른 길목에서 벗어나게 해주십시오. 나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내 기도를 들어주세요. 너희 이 교만한 자들아, 언제까지 내 영광을 욕되게 하려느냐? 언제까지 헛된 걸 좋아하고 거짓말, 저 우상을 섬길 거야? 주님께서는 하나님께 헌신하는 사람들을 특별히 돌보아 주십니다.
그거를 기억해라. 주님께서는 내가 부르짖을 때 들어주시는 분이시다. 너희가 가끔 화가 날 때가 있지라도 분노하여도 죄를 짓지 마라. 잠자리에 누워서 마음 깊이 반성하면서 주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하고 눈물을 흘려라. 올바른 제사를 드리고 주님을 의지해라. 주님, 우리에게 큰 복을 내려주십시오. 누가 우리에게 좋은 일을 보여줄 수 있을까 하며 불평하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주님의 그 환한 얼굴을 저희에게 비춰주십시오. 주님께서 제 마음에 주신 그 기쁨은 햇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 그것보다도 훨씬 더, 그 기쁨보다 훨씬 더 큽니다. 주여, 내가 편히 눕거나 잠들 수 있는 것도 주님께서 나를 평안하게 쉬게 해주시기 때문입니다. 승건아, 우리가 편하게 누워서 잘 수 있는 것도 다 하나님이 잘 수 있게 그 잠을 주시는 거야. 졸려도 피곤해도 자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아. 하나님은 그러나 그분을 사랑하는 우리 백성들에게 잠을 주셨어. 잠은 하나님이 주시는 거야. 정말 귀한 거야. 알았지? 푹 자. 그 자는 시간에 또 치유가 일어나는 거야. 기침가래 깨끗이 나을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기침과 가래와 질병을 일으키는 모든 것들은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아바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이 아들을 깨끗이 주의 피로 덮어주시고 씻어주시옵소서. 아바 아버지여, 이 아들 기침가래가 깨끗이 나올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바 아버지, 이 밤에도 주여 이 푹 잘 수 있는 이 시간을 주셔서 감사드리고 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밤에도 푹 주님 품에 안겨서 눈을 감고 눈을 뜨는 그 시간까지 아바 아바 아버지여, 주님 품에서 치유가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깨끗이 치유 고침받게 도와주시옵소서. 저의 모든 세포 하나하나가 깨끗해지고 살아나고 다시금 회복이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바 아바 아버지, 아바 아바 아버지, 이 아들 잘 잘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귀한 깊은 잠을 주시옵소서. 오 장 도움을 요청하는 기도. 도움을 요청하는 거야. 지휘자를 따라 관악기에 맞, 이번엔 관악기야. 와, 관악기에 맞추어 부르는 다윗의 노래. 주님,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나의 신음소리를 들어주십시오. 나의 탄식 소리를 귀담아 들어주십시오. 나의 임금님, 나의 하나님, 내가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주님, 새벽에 드리는 나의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새벽에 내가 주님께 나의 사정을 아뢰고 주님의 뜻을 기다리겠습니다. 주님께서는 죄악을 좋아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악인은 주님과 어울릴 수가 없습니다.
교만한 자들 또한 감히 주님 앞에 나설 수가 없습니다. 주님께서는 악한 일을 저지르는 자들을 누구든지 미워하시고 거짓말쟁이들을 멸망시키시고 싸움쟁이들과 사기꾼들을 몹시도 싫어하십니다. 그러나 나는 주님의 크신 은혜를 힘입어 주님의 집으로 나아갑니다. 경외하는 마음으로, 승건아 이제 자, 눈 감고 경외하는 마음으로 주의 성전을 바라보며 주님께 꿇어 엎드립니다. 주님, 나를 대적하는 저 원수들을 보시고 주의 공의로 나를 인도해 주십시오. 내 앞에 주님의 길을 환히 밝히 열어주시옵소서. 그들의 입은 믿을 만한 말을 담는 법이 없고 마음에는 악한 생각뿐이오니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 같고 혀가 언제나 아첨만 일삼습니다. 일삼습, 일삼습니다. 하나님, 그들을 정죄하셔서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고 그들이 저지른 많고 많은 허물을 보셔서 그들을 주의 앞에서 쫓아내십시오. 그들은 주를 거역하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주께로 피신하는 사람은 누구나 기뻐하고 여, 영원토록 길이 길이 즐거워할 것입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주님 앞에서 기쁨을 누리도록 주님께서 그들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아바 아바 아버지여, 주님, 주님께서는 바르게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복을 베풀어 주시고 커다란 방패처럼 그들을 은혜로 은혜로 지켜주시는 분이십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육 장 괴로울 때의 기도, 환난 때의 기도. 지휘자를 따라 팔현금, 팔현금에 맞추어 부르는 다윗의 노래. 주님, 분노하여 나를 책망하지 마십시오. 아바 아버지, 저희가 죄로 가득하여 아버지, 제가 저지른 죄악과 저희가 저 죄를 알고 있습니다. 아버지, 그리할 때마다 주여 책망하지 마시고 아버지, 진노하여 나를 꾸짖지 마십시오. 아버지, 내 기력이 다 쇠하였으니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내 뼈가 마디마디가 떨립니다. 아버지, 나를 고쳐주십시오. 내 마음이 걷잡을 수 없이 떨립니다. 아버지, 주께서 언제까지 지체하시렵니까? 돌아와 주십시오. 아버지, 주님, 내 생명을 건져 주십시오. 주의 자비로우심으로 나를 구원해 주십시오. 죽어서는 아무도 주님을 찬양하지 못합니다. 스올에서 그 누가 아버지 주님께 감사하겠습니까? 나는 탄식만 하다가 지치고 말았습니다. 밤마다 짖는 눈물로 침상을 띄우고 내 잠자리를 적십니다. 사무친 울화로 내 눈이 시력까지 흐려지고 대적들 등살에 하도 울어서 눈이 침침합니다. 악한 일을 하는 자들아, 모두 다 내게서 물러갈 것이 물러가거라. 주께서는 내 울부짖는 소리를 들어주셨다. 주께서는 내 탄원을 들어주셨다. 주님께서 내 기도를 받아주셨다. 내 원수가 모두 수치를 당하고 벌벌 떠는구나. 낙담하여서 황급히 물러가는구나.
칠 장 주님은 언제나 옳게 행하신다. 다윗의 시가연 베냐민 사람 구시가 한 말을 듣고 다윗이 주님 앞에서 부른 애가. 주 나의 하나님, 내가 주님께로 피합니다. 나를 뒤쫓는 모든 사람에게서 나를 구원해 주시고 건져 주십시오. 그들이 사자처럼 나를 찢어발겨도 나의 목숨 건져줄 사람이 없을까봐 두렵습니다. 주 나의 하나님, 내가 만일 이런 일을 저질렀다면 벌을 내려주십시오. 내가 손으로 폭력을 행했거나 친구의 우정을 악으로 갚았거나 나의 대적이라고 해서 까닭없이 그를 약탈했다면 원수들이 나를 뒤쫓아와서 내 목숨을 덮쳐 땅에 짓밟고 내 명예를 짓밟아도 난 좋습니다. 아버지, 진노하여 일어나시고 내 대적들의 기세를 꺾어주십시오. 아버지, 깨어나셔서 판결을 내려주십시오. 민족들을 주 앞으로 모으시고 주께서 그 높은 법정으로 돌아오십시오. 주께서는 뭇 백성들을 판단하시는 분이시니 내 의와 내 성실함을 따라 나를 변호해 주십시오. 악한 자의 악행을 뿌리 뽑아주시고 의인을 굳게 세워주십시오. 주님은 의로우신 하나님, 사람의 마음속에 그 생각을 낱낱이 하나하나 다 살피시는 분이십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날 지키시는 방패시고 마음이 올바른 사람에게 승리를 안겨다 주시는 분이시다. 하나님은 공정한 재판장이시고 언제라도 악인을 벌하시는 분이시다. 뉘우치고 돌아오지 않으면 칼을 갈고 활을 겨누어 심판을 준비하신다. 살상 무기를 준비하시고 화살 끝에 불을 붙이신다. 악인은 악을 잉태하여 재앙과 거짓을 낳는구나. 함정을 깊이 파지만 그가 만든 구덩이에 그가 빠진다. 남에게 준 고통이 그에게로 돌아가고 남에게 휘두른 폭력도 그의 정수리로 돌아간다. 나는 주의 의로우심을 찬송하고 가장 높으신 주의 이름을 노래하리로다. 팔 장 주의 놀라운 이름, 지휘자를 따라 깃딧에 맞춰 부르는 다윗의 노래. 승건아, 엄마 자라 그랬지. 얼른 자. 자. 주 우리 하나님, 주의, 주님의 이름이 온 땅에서 어찌 그리 위엄이 넘치는지요. 저 하늘 높이까지도 주의 위엄이 가득합니다. 어린이와 젖먹이들까지도 그 입술로 주의 그 놀라우심을 찬양합니다. 주께서는 원수와 복수하는 무리를 꺾으시고 주님께 맞서는 자들을 막아낼 튼튼한 요새를, 성벽을 세워주셨습니다. 주께서 손수 만드신 저 큰 하늘과 주께서 친히 달아놓으신 저 달과 별들을 내가 바라봅니다. 사람이 무엇이관데 주께서 이렇게까지 생각해 주십니까? 사람의 아들이 무엇이길래 주께서 이렇게까지 돌보아 주십니까? 주께서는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그에게 존귀하고 영화로운 왕관을 씌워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손수 지으신 만물을 다스리게 하시고 모든 것을 그 발 아래 두셨습니다.
크고 작은 온갖 집짐승과 들짐승까지도 하늘을 나는 새들과 바다에서 놀고 있는 물고기와 물길 따라 움직이는 모든 것을 사람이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주 우리 하나님, 주의 이름이 온 땅에서 어찌 그리 위엄이 넘치는지요. 구 장 주님 찬양. 주님, 나의 마음을 다 바쳐서 감사드립니다. 주의 놀라운 행적을 쉼없이 전파하겠습니다. 가장 높으신 주 하나님, 내가 주님 때문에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주의 이름을 노래합니다. 주님 앞에 내 원수들은 뒤돌아서 도망쳤고 비틀비틀 넘어져 죽었습니다. 주님은 노, 공정하신 재판장이시기에 보좌에 앉으셔서 공정하고 정직한 판결을 나에게 내려주셨습니다. 주께서 이방 나라들을 문책하시고 악인들을 멸하시며 그들의 이름을 영원히 지워버리셨습니다. 원수들은 영원히 자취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주께서 그 성읍들을 뿌리째 뽑으셨으므로 아무도 그들을 기억조차 못하게 되었습니다. 주께서 영원토록 다스리시며 심판하실 보좌를 견고히 하신다. 그는 정의로 세계를 다스리시며 공정하게 만백성을 판결하신다. 주께서는 억울한 자들이 피할 요새이시고 고난받을 때 피신할 견고한 성이십니다. 주님, 주님을 찾는 사람을 주님께서는 결단코 버리지 않으시므로 주의 이름을 아는 사람들이 주님만 의지합니다. 너희는 시온에서 친히 다스리시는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가 하신 일을 만민에게 알려라. 살인자에게 보복하시는 분께서 억울하게 죽어간 사람들을 기억하시며 고난받는 사람들의 부르짖음을 모른 채 하지 않으신다. 주님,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죽음의 문에서 나를 이끌어내신 주님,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서 받는 고통을 살펴주십시오. 그렇게 하시면 주께서 찬양받으실 그 모든 일을 내가 전파하겠습니다. 주님께서 베푸신 그 구원을 아름다운 시온의 성문에서 기뻐하며 외치겠습니다. 저 이방 나라들은 자기가 판 함정에 스스로 빠지고 자기가 몰래 쳐놓은 덫에 자기 발이 먼저 걸리는구나. 주님은 공정한 심판으로 그 모습 드러내시고 악한 사람은 자기가 꾀한 꾀에 스스로 걸려드는구나. 악인들이 갈 곳은 스올, 하나님을 거역한 뭇 나라들이 갈 곳도 그곳뿐이다. 그러나 가난한 사람이 끝까지 잊혀지는 일은 없으며 억눌린 자의 꿈도 결코 헛되지 않을 것이다. 주님, 일어나십시오. 사람이 주님께 맞서지 못하게 하십시오. 주님께서 저 이방 나라들을 심판하십시오. 주님, 그들을 두려움에 떨게 하시며 자신들이 한낱 사람에 지나지 않음을 스스로 알게 해주십시오. 십 장 도움을 구하는 기도. 주님, 어찌하여 주님께서 그리도 멀리 계십니까? 어찌하여 우리가 고난을 받을 때 숨어 계십니까? 악인이 으스대며 약한 자를 괴롭힙니다. 악인이 스스로 쳐놓은 올가미에 스스로 걸려들게 해주십시오. 악한 자는 자기 욕심을 자랑하고 탐욕을 부리는 자는 주님을 모독하고 멸시합니다. 악인이 그 얼굴도 뻔뻔스럽게 벌 주는 이가 어딨냐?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의 생각이 다 이 모양입니다.
그런데도 악인들이 하는 일이 언제나 잘되고 주님의 심판이 너무 멀어서 그들에게 보이지 않으니 악인들이 오히려 그들 대적을 보고 코웃음만 칩니다. 그는 마음속으로 내가 망하는가 두고 봐라. 나에게는 언제라도 불행과 저주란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의 입은 기만과 폭언으로 가득 차 있고 그 혀 밑에는 욕설과 악담이 가득합니다. 그들은 으슥한 길목에 숨어 있다가 은밀한 곳에서 순진한 사람을 쳐 죽입니다. 그들의 두 눈은 언제나 가련한 사람을 노립니다. 굴 속에 웅크리고 있는 사자처럼 은밀한 곳에서 기다리다가 때만 만나면 연약한 사람을 그물로 덮쳐서 끌고 갑니다. 불쌍한 사람이 억눌림을 당하고 가련한 사람이 폭력에 쓰러집니다. 악인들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하나님은 모든 것에 관심이 없고 얼굴도 돌렸으니 영원히 못 보-, 안 보실 거다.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일어나십시오. 하나님, 손을 들어 악인을 벌하여 주십시오. 고난받는 사람을 잊지 말아 주십시오. 어찌하여 악인이 하나님을 경멸하고 마음속으로 감히 하나님은 벌을 주지 않는다 이따위로 말하게 내버려 두십니까? 하나님께서는 학대하는 자들의 그 포악함과 학대받는 자들의 억울함을 살피시고 손수 갚아주려 하시니 가련한 사람들, 그 불쌍한 사람들이 주님께 의지합니다. 주님만 의지합니다. 주님께서는 일찍부터도 고아들을 도우시는 분이셨습니다. 악하고 못된 자의 팔을 꺾어주십시오. 그 악함을 낱낱이 살펴 벌하여 주십시오. 주님은 영원 무궁토록 왕이십니다. 이방 나라들은 주님의 땅에서 사라질 것입니다. 주님, 주님께서는 불쌍한 사람들의 소원을 들어주십니다. 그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주시고 그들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여 주십니다. 고아와 억눌린 사람을 변호하여 주시고 다시는 이 땅에 억압하는 자가 없게 하십니다. 아멘. 십일 장 주님을 신뢰함. 내가 주님께 피하였거늘 어찌하여 너희는 나에게 이렇게 말하느냐. 너는 새처럼 너희 산에 피하여라. 악인이 활을 당기고 시위에 화살을 메어서 마음이 바른 사람을 어두운 곳에 쏘려 하지 않느냐. 기초가 바닥부터 흔들리는 이 마당에 의인인들 뭘 할 수 있겠느냐. 주님께서 그 성전에 계신다. 주님은 그 하늘 보좌에 앉아 계신다. 주님은 그의 눈으로 사람을 살피시고 눈동자로 꿰뚫어 보신다. 주님은 의인을 가려내시고 악인과 폭력배를 진심으로 미워하신다. 불과 유황을 악인들 위에 비오듯이 쏟으시며 태우는 바람을 그들 자네 몫으로 안겨주신다. 주님은 의로우셔서 정의로운 일을 사랑하는 분이시니 정직한 사람은 그의 얼굴을 뵙게 될 것이다.